자, 안녕하세요. 주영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 콜라와 바베큐 소스를 준비하는데요. 이 콜라와 바베큐 소스를 오늘은 섞어 먹어볼 겁니다. 자, 그럼 섞어 먹으면 어떤 맛이 날지 한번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거 섞을 빨대 한 개, 바베큐 소스, 그리고 콜라. 자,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자, 그럼 먼저 콜라를 바베큐 소스에 붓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베큐 소스에 부었는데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럼 이걸 이제 섞도록 하겠습니다. 으아. 맛있다. 이렇게 그리고 얼음도 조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떤 맛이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맛있겠다. 자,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르겠는데 일단은 맛있진 않아요. 점수를 준다면 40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베큐 소스에서 물과 함께 탄산이 되는 맛입니다. 그럼 계속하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상시에는 이걸 저도 안 먹어. 근데 무인도에서 진짜 목이 마를 때 주면 먹을 것 같아요. 계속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없어.
너무 단맛, 예, 바베큐 소스의 단맛이 너무 많이 나요. 안 되겠어, 안 되겠어. 그럼 이제 이걸 원샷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샷. 얼음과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단맛이 얼만큼 많이 날지 상상조차 안 됩니다. 자, 그럼 얼음이 있는 쪽으로 대고 자, 이렇게 오늘의 다 먹기 미션은 실패. 그럼 바이바이.